안녕하세요, 어꾼입니다. 자, 오늘, 오늘도 짬낙으로 포항 일단 나와 있는데, 오늘 어, 마이크를 충전시켜 놓고 마이크를 안 들고 와가지고 오디오가 조금 듣기가 다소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그 점 조금만 양해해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깔끔한 오디오로 <laughs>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구구 아구구 짜짜짜.
일단 오늘 참갯지렁이랑 참갯지렁이 준비해가지고 오늘 여기서 낚시해 볼 거고, 내일 물때가 조금 물때여가지고 어, 낚시 원래 안 오려고 했는데 또 근질근질해가지고 못 참고 나오게 됐습니다. 일단 채비는 다 해놨으니까 바로 캐스팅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오늘 약간 다큐 맨키로 해야겠네. 오, 오늘 싸물이다.
와우! 어, 그렇다세요.
감시 감시!
어, 기다리세요. 잠시만요. 너무 꽂힌
언제 한번 들어볼게요.
오, 걸었다! 우와, 이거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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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드랙 뭐야? 드랙 바꿀까? <laughs> 이거 뭐야?
우와, 우와,
그 정도라고?
우와,
방어 방어?
우와, 씨. 우와, 뭐야, 이거. 우와, 우와, 씨. 아, 뜰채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아, 힘 빠졌다, 근데. 우와, 와, 와, 힘쓴다, 씨. 우와, 저 뭐야. 뜰채, 뜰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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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여보!
어. 잠시만 있어봐. 이거, 이거 잡아줘, 이거 잡아줘, 이거 잡아. 어? 들어 올리면 안 돼, 들어 올리면 안 돼.
아, 알았다, 알았다.
아,
혹돔이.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안 들어갔다. 머리, 머리 넣어, 머리. 좀 됐다. <coughs> 들으면 안 돼. 어. 와. 와우. 와. 혹돔 일수했습니다. 혹돔.
좀 더 가까이 와봐, 여기로.
혹돔 일수했습니다.
우와.
사이즈 사자 나옵니다. 사자. 와. 이빨 봐봐, 이빨. 우와.
여기 넣을까?
아니, 얘는 못 먹어. 맛없다. 얘는 풀어주자. 살려주고 왔어.
오, 걸었다. 뭐야, 이건 또.
아, 오, 힘 좀 쓴다.
혹돔 느낌.
우와. 혹돔인 것 같아.
내 가? 안 돼?
오, 박힐 뻔했어. 오, 사이즈, 오, 힘 좀 쓰는데. 아따마, 내일 몸살 나겠네.
어, 색깔이 다른데? 여보, 색깔이 까만색이야. 내가 봤어, 진짜. 어, 색깔 바뀌기도 하고.
아,
이거 봐봐. 저거 감시 아니야? 우럭? 우럭이야, 이거?
놀래미야, 이거? 우럭인가? 우럭이네, 우럭. 개우럭인가?
더 가까이 와, 더 가까이.
돌우럭.
그렇지. 봐봐봐.
와.
우럭인가? 저기 사이즈 재보자. 그, 거기 그대로 있어봐. 삼자, 삼자!
야, 얘는 킵해놓자.
얘는 먹어야지.
아, 얘는 킵해놓도록 할게요. 어복 터진다, 어복 터져.
잠깐만. 하기 전에 영상 좀 이게 낚시로 잡혀? 진짜 잘 사는다. 걸었다. 그렇지?
우와, 얘 또 뭐야? 얘는 또 뭐야?
이렇게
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 아, 크진 않는데? 어, 근데 무거워.
바다고기 아니야?
와.
희망사항이
또 온다!
우럭이다, 우럭, 우럭. 자, 어우, 필수했습니다. 우럭. 얘도 킵해놓도록 할게요. 사이즈 되게 좋습니다. 와,
사이즈가 너무 작다, 말랑말랑.
Welcome to my party, we're just getting started.
걸었다, 씨.
A life is a dream or a nightmare scarring. Hand me a drink, cause I think I'm going
그치?
이야,
all in. Get me a shrink who can catch me when I'm
이거 가야 돼?
우와.
falling. Cover up my
가야 될 것 같아?
아니, 아니.
scars, flip the handlebars, crashing in my car, like I'm in a bar.
우와. 빨리 랜딩해야 돼. 저 앞에 걸릴 수도 있고.
I'll be a superstar, just on my avatar.
아, 빠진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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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This world is so bizarre, empty out the reservoir.
아,
Yeah. I'm taking six shots, yeah, straight to the face. And I wanna get lost, I'm sick of this place. Don't know how to stop when I'm feeling this way. So I'm taking six shots till I'm feeling okay.
썸뱅이일 수 있습니다.
아, 맞네.
와. 어때? 무거워, 무거워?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 for a ride down the side, P C H, country limit.
일어나서? 할 수 있어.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그렇지? 야! 그러면 우럭이나 썸뱅이 이런 애들 아니야.
Are you alive?
돔 종류는 아닌 것 같다.
Or just breathing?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아이씨, 이거 아니고.
Go for a ride down the side, P C H, country limit.
아, 뭐가 다리?
어? 우와! 왕불가사리!
에이씨.
다리 너무.
왜 이렇게 무서워? 왜 이렇게 무서워?
이건 아니야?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랜딩해, 랜딩해.
Go for a ride down the side, P C H, country limit.
근데 또 안 치는데도 불가사리 아니야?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불가사리일 수도?
아까랑 비슷한데?
wanna visit. Are you alive?
맞나?
Or just breathing?
애들 힘이 다 빠져서 그랬을 수도 있어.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오, 무거운데?
Go for a ride down the side, P C H, country limit.
또 잡혀라! 내 낚싯대 좀 그만 건드리고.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뭔데?
Or just breathing?
아니야.
Flashing red lights, driving at night, windowless Feeling alive, nothing in sight, forever in flight.
갑자기 뭐 작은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Follow those lights, We'll make it this time.
안 작아.
Blurry street lights, work as they guides, memories that we'll make it tonight.
어, 올려 빨리.
But yeah, we'll make it tonight. Yeah. I'll do anything that I feel like I wanna do.
우와! 일 센티미터.
I'm living life like I got nothing left to prove.
우와!
나도 우럭 잡았다니!
어, 내꺼, 내꺼.
오!
아, 빨리.
무섭다. 내려놔, 내려놔, 내려놔.
아,
여보, 내려놔.
아, 걸렸. 어, 일단 오늘 낚시는 요 정도만 하고 또 먹을 만큼만 또 잡아야 되니까. 아, 원래 하면은 뭐 감시나 이런 것 좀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욕심 부리지 않고 이만큼만 잡아서 데리고 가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일단 와가지고 지금 고기 손질 일단 다 해놓고 이제 재료 준비해가지고 뭐 매운탕 끓이고 하나는 회무침 해먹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회감은 일단은 다 손질해놨고, 벌써 침 흐른다.
<laughs>
회 어떻게 썰어줄까?
나 길쭉하게.
길쭉하게.
어, 약간 우럭국수처럼.
자, 일단은 우리는 회무침을 해먹을 거니까 일단 여기다 올려놓고 맛보기 회로 한번 먹어봐.
응.
먹고 다 무쳐 먹으면 되니까.
맞지.
자, 약간 알지? 약간 이런 플레이팅 이렇게.
그렇지.
어때?
좋아.
멋지나? 됐나?
네.
오케이. 자, 이제 야채 손질. 자, 들어가는 건 깻잎.
깻잎 그만큼 넣으려고? <laughs>
아, 야채 많이 들어가야지. 회가 저만큼인데.
보통 한 몇, 한 몇 장 들어가지 않아? 몇십 장 들어가도.
아까 네이버에 보니까 열 장 들어간다던데.
아, 진짜?
그래서 열 장 맞출 필요는 없으니까. 자, 자, 깻잎 써는 꿀팁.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썰면은 잘 나온다.
어.
그러면은 얘네가 길쭉길쭉하게 이렇게 나오거든.
그렇지, 그렇지.
길쭉길쭉하게 이렇게. 그 다음에 상추. 상추 또 이게 많이 들어가야 맛있거든.
인정. 나 상추는 얼마든지 들어가도 돼.
자, 그냥 듬성듬성하게 그냥 대충. 요리는 정해져 있는 게 아니야. 알겠어?
깜치네.
양파.
반만 쓰자. 반은 매운탕에 넣고.
그렇지. 양파는 또 이거를 채 썰어야 돼.
엄청 얇게 썰어줘.
일어서서 해야 되네.
엄청 얇게 썰어줘. 응.
안 썰리는 것 같은데.
카메라 앞이라 긴장하셨네.
이게 크다. 근데 양파가 너무 양파가 너무 커. 일단 최대한 얇게.
응.
약간 스팸을 자르듯이.
그렇지. 그렇지. 내가 원하는 딱 그거야.
회보다 더 얇게 써놓은 것 같아. 아, 힘 조절 지렸다. 자, 이 정도면 되겠지?
응.
회보다 야채가 더 많은 것 같은데. 이렇게 내가 봤을 때 플레이팅 해놓고 다른 데다가 올려 먹을 것 같은데.
응, 좀 그릇이 생각보다 그릇 협찬.
너 협찬해달라고.
무를 썰어주세요.
무! 무 일단 끝에 버리면 버리고. 그냥 이 정도 굵기면 되겠지?
그 정도 익히려면은 그래. 근데 굵어야 맛있어.
두 개만 할까?
어어어.
세 개 할까?
아니 아니 너무 많아.
맞나? 반?
아니 사 등분 하면 될 것 같아.
주문이 많네.
응.
이게 무슨 오마카세인 줄 아니?
응, 맞아.
육수를 일단 먼저 우려야 돼.
그래, 여보 불 켜줘.
파이어! 자, 이제 생선을 넣읍시다.
이거 보여드려야 돼, 이거.
와, 기름기 장난 아닌데?
기름이 벌써 나와.
그러니까. 자, 양념은 직접 만들려고 했으나 너무 좋은 게 있기 때문에 내돈내산입니다.
<laughs> 청정원 거.
오! 맛있는 냄새 나는데? 우와! 회무침은 너무 작아가지고 여기 양은 냄비에다가 갖고 왔습니다. 자, 회무침 먼저 해보겠습니다.
저 입가에 미소가 떠나지를 않아, 지금.
얼마나 맛있겠노. 자, 초장. 저희는 뭐 계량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약간 내키는 대로.
감이지, 감.
약간 새콤 달콤이 중요하다. 자, 사이다. 저희가 아까 한 개 먹긴 했는데 사이다도 조금. 그 다음에 활용 점정 참기름.
와우.
손맛이 중요하거든. 손맛. 젓가락이 편하긴 하네. 자, 간 한번 봐봐.
어떤데? 됐나?
미끼 없다.
미쳤나? 알았어. 자, 매운탕은 이제 끓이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또 소주가 빠질 순 없지.
오늘 고기 잡느라 진짜 고생했다.
고생 좀 많이 했지.
근데 솔직히 우리 평소에 하는 낚시 고생에 비해서는 진짜
아, 진짜 이거는 뭐 짬낚하러 갔는데 이 정도면은 말 다 했지.
이게 먼저.
치치치치는 먹어. 자, 짠. 고생했습니다. 야, 자, 한번 먹어보, 먹어보, 한번 먹어볼게요. 와,
장난 아니지?
진짜 쫄깃쫄깃하다. 와, 진짜 밥 생각난다.
맞아.
음. 따뜻한 밥에다가 딱 올려가지고 먹으면
어!
야, 미치겠네. 진짜 이만한 안주가 없다.
맞아. 진짜 맛있다. 아니 근데 그냥 회보다 이거 회무침 해놓으니까 더 맛있어, 더 맛있어.
더 괜찮지? 아. 음. 와.
이게 이렇게 맛있지?
고기가 크니까 약간 그 작게 썰면 식감이 안 느껴지잖아.
응.
고기가 크니까 식감이 장난 아닌데?
바로 쌈 싸 먹어야 돼.
어, 나도 쌈 싸 먹을래. 나는 왕깻잎에 싸 먹어.
오케이.
자, 자, 회 한 점에 쌍추. 내가 그냥 쌍추 쌈 싸먹은 거랑 똑같네.
야, 회 한 점이 양파가 참 맛있네.
소스 괜찮지? 그냥 초장에다가 사이다만 넣으면.
사이다 꼭 필수인 것 같아.
어, 꿀팁인데.
진짜 달달하면서 맛있어.
그냥 아무나 얘기 안 해주는데.
아니, 보통은 사람들이 그냥 설탕 넣는다 생각하잖아. 사이다 짱이야.
아. 와! 쌈 싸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미쳤다. 홀리 쉣. 국물 제일 좋아하는, 한번 먹어봐.
음. 나는 매운탕 먹으려고 낚시해.
나는 먹어봤거든.
아, 그래도 여기.
국물만 드리면 좀 그렇지 않아?
아, 그런가?
<laughs>
아, 오케이. 올해 먹은 매운탕 중에 제일 맛있다.
맞나? 괜찮지? 이게 시판용이 이게 진짜 괜찮다니까?
그러게. 바로 저기 노포 저 매운탕 맛집.
와, 시원하다. 무 있어서 더 시원한 것 같아.
어, 어, 맞아, 맞아.
약간 이게 술 먹으면서 같이 먹는데 해장이 같이 되는 느낌이야.
아, 그치, 그치. 우리 내일 분명히 멀쩡해서 또 낚시를 갈 거야.
와.
우와! 우와!
왜, 왜?
살이 있잖아.
어.
입에 넣으면 녹아서 없어져.
이런 걸 보여드려야지, 이런 걸. 자, 어때? 유튜버 같아?
조금만 내려봐봐. 그렇지, 거기야.
유튜버 같아?
<laughs>
와,
먹어봐. 입에 다 넣잖아? 사라진다고.
소주 없이는 안 될 것 같아.
그래.
이 생선살을 진짜 맛있게 먹는 방, 방법이 있거든.
뭐야?
이렇게 해서 국물에 찍어 먹으면 돼.
응.
자, 와, 왜 이렇게 야들야들해?
진짜 약간 쫀득, 야들, 부드러움 다 가지고 있어.
와, 진짜 야들야들하다. 멘트가 슉슉슉슉 이거밖에 없네.
받거라.
예예.
예.
이게 진짜 낚시하는 행복이다.
맞아. 자급자족 시스템.
와. 아,
내일도 낚시 가자.
무조건 가야 될 것 같은데.
응.
예상 외로 진짜 너무 잘 잡혔는데 너무 큰 게 잡혔어.
거의 인생 고기 만났잖아.
그러니까 진짜 우리가 낚시 생활하면서 이례적으로 이렇게 짧은 시간에 많이 잡은 적이 없거든.
특히 이렇게 큰 사이즈 애들을 수산물 센터 같은 데 가야 만날 수 있는 애들.
그래. 그래. 와, 여러분들도 이렇게 뭐 낚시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겠지만, 낚시해가지고 이제 잡은 고기들 해서 매운탕 끓여가지고 따뜻하게 이렇게 드시는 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뭐 양념장도 기성품으로 이렇게 잘 나오니까 그런 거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적극 추천합니다. 네. 이, 아, 그렇겠지.
아마 우리보다 더 잘하실걸?
아무튼 이렇게 추운 날 따뜻한 국물이랑 이렇게 뭐 이제 음주를 하시는 분들은 그런 걸 곁들여서 이렇게 즐기시면서 따뜻한 겨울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몸도 마음도 따뜻하게 해서 안전한 출조하시고 항상 만쿨 하실 수 있는 그런 조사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 저희는 싹 다 죽이고 자볼게요. <laughs> 지금까지 어꾼이었습니다. 어꾼!
안녕.
Face in your face.